오, 오, 우와, 오, 보인다.
어, 이건
우와, 우와, 오, 우와, 엄청 많아.
될 것 같은데, 어, 저기 새끼 나오네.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아트아쿠아라는 곳에 왔는데요. 이곳은 제가 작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자, 여기는 아프리카 탕가니카 호수에 서식하는 탕어라는 어종을 전문으로 브리딩하는 곳인데, 이 탕어 중에는 마우스 브리딩이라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번식을 하는 물고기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마우스 브리딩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야, 거의 일 년 만에 지금 아트칼님 물방에 왔는데, 야, 역시 여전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 여전한데요. <laughs> 자, 일단 그 오늘 소개할 구중부화, 이제 마우스 브리딩을 소개하기 전에 좀 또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살짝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예전하고 이제 어종들은 거의 비슷한 건가요? 아니면 새로 추가된 친구들이 있나요?
새로 추가된 어종도 있고요.
네.
거의 뭐 기존대로 있긴 있겠는데 몇 종은 좀 약간 바뀌긴 했습니다.
네네. 아, 얘가 무슨 이, 트로페우스,
예, 얘는 Tropheus 몰리, 몰리로 레드입니다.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전에 들었는데 다 까먹었어요.
예, 예. 지금 이 물고기는 키리자 골드고요.
얘도 이제 트로, 네, 트로페우스 키리자 골드.
예, 트로페우스 키리자 골드예요.
네네.
예. 지금 이 수조는 키필리 알비노 수조인데요.
네.
제가 지금 한번 드보이시 암놈을 한 마리 집어넣어서 교잡이 될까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지금 드보이시 암놈이 아, 지금 산란했습니다. 다른 종끼리 교잡이 됐을 때 어떻게 나올까 해서 한번 제가 교잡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또 드보이시가 트로페우스 쪽이구나.
예, 예.
전에 그 엄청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었는데 엄청 화려한 개체가 있었는데,
예. 예, 요게, 요게 그 레드 프린세스.
아, 이게 그거예요?
예, 예.
아직 그냥 발색이 안 올라온 거죠?
예, 예.
아, 저 친구가 이제 좀 있으면 발색이 많이 올라오겠네요.
예, 저게 이제 순놈입니다, 이제.
네네. 어, 어, 얘는 이름이 뭐였죠?
얘네는 그 니그리피니스 알비노라고 합니다. 개체들도 순하고, 그래서 이제 다른 어종들과 합사도 좀 무난하고, 발색도 지금 약간 좀 덜 올라와 있는데, 이 핀 끝이 약간 푸른빛이 돌면 정말 멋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요것도 대충 보시면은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요것도 다른 종일 거예요, 그쵸?
예, 예, 그거는 선플라워 이상가입니다.
아, 요거, 어, 색깔이 지느러미가 조금 더 화려하네요, 얘는.
예, 좀 더 화려하고 요즘에 좀 사람들이 많이 좋아서 지금 제가 쌍으로 지금 두 마리 두었는데, 한번 산란하고 아직은 지금 산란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얘가 golden head 맞죠?
예, 얘는 gold head입니다.
Gold head도 혹시 그 마우스 브리딩을 하나요?
아, gold head는 mouth breeder를 안 하고요. 얘는 산란상에다가 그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붙여서 산란한 애들이구나.
예, 예.
그 탕어가 우리나라에 이제 수입된 목록으로만 따졌을 때 이백 종이 넘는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탕어 종류들이 있을 거고 매년 이게 또 새로운 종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네.
지금 현재 여기에는 몇 종 정도 키우고 계신 거예요?
지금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오십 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오십 종이요?
예, 예.
아, 얘는 눈이 진짜 예뻐요.
예, 눈도 예쁘고 그다음에 비늘도 은빛이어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어종입니다.
아, 얘 이름이 뭐였죠? 전에 들었었는데 또 까먹었어요.
얘는 오르나티피니스입니다.
오르나티피니스.
네네.
약간 그 도미같이 생기기도 했네요, 우리나라.
예, 예, 약간 닮았죠.
네네. 와, 진짜 왕눈이다. 어, 여기 보리멸 같이 생긴 애들은 뭐예요? <laughs>
<laughs> 얘네는 그 키레사예요.
키레사.
예.
어, 얘 주둥이가 좀 노란색이네요, 쟤는.
예, 주둥이가 노란 거는 순놈이고요.
네.
주둥이가 발색이 없는 것은 그 암놈입니다.
아, 얘는 또 엄청 화려한데요? 얘 또 다른 종이에요?
네, 똑같은 키레사인데 걔가 서열이 높아서 지금 발색을 지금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발색 거의 안 올라온 상태인데 발색을 올리면은 진짜 엄청 화려합니다.
네. 아, 어, 이마 쪽이 진짜 예쁘다.
예.
얘네들은 뭐예요? 얘 탕어인가요?
얘네도 탕어고요.
네.
이름은 그 탕가니카누스입니다.
탕가니카누스.
네.
아, 와, 약간 송사리 느낌이.
예, 맞아요.
예.
예, 얘네들이 별명이 탕가니카 송사리입니다.
아, 그래요?
예, 잘 아시네요.
아, 와, 송사리 치고 굉장히 크다, 사이즈가, 그죠?
예, 지금 사이즈가 그래도 아직 큰 편은 아닌데 성체가 되면 여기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자라고요.
네네. 자, 그럼 수백여 종이 넘는 그 탕어들 중에 다 이제 mouth breeding을 하는 건 아닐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 중에 한 몇 프로 정도나 이제 mouth breeding을 할까요?
거의 대부분 mouth breeder가 많이 있고요. 그 mouth breeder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대부분 mouth breeder구나.
예.
그럼 오늘 그 mouth breeding 중인 거 이제 작업할 개체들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좀 있어요. 예.
네. 이 사육 과정 중에 이 알 터는 순간이 가-, 가장 즐겁지 않나요, 혹시?
네. 아, 예, 그쵸. 예.
<laughs>
알이 많이 나왔을 때 기분 좋고요.
네.
그다음에 눈꼴이 나와서 이제 건강한 치어들이 보일 때 그때 좀 약간 귀여운 게 그런 거 볼 때 좀 약간 즐겁기도 해요.
아. 자, 이 친구들이 이제 입속에 새끼나 알을 물고 있을 거로 생각이 되는 친구들이고, 한번 이제 얼마나 많은 알들이 있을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개체는
예, 이거는
스로페우스 <laughs> 키리자 골드.
키리자 골드요. 네네, 노래서 키리자 골드.
네.
아, 그냥 알이네요.
오, 오, 알이다. 와, 봐도 봐도 신기해. 자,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나왔네요. 열하나. 자, 이렇게 알을 수거한 다음에는 스포이드로 조심히 여기에 텀블러에다 옮기는데, 이 텀블러에서 이제 부화를 시키는 거죠.
네네. 다른 암놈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아, 같은 종이죠? 네.
예, 키리자 골드예요.
오, 얘는 저기다. 약간 꼬리가 나왔어요.
예, 예, 얘는 약간 눈꼬리가 좀 나왔습니다.
와, 신기하다.
여기 하나는 이제 수정이 되지 않은 무정란이 있었네요.
아, 아, 여기 무정란이에요?
네, 네.
음, 자, 그래도 대체로 잘 이제 부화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얘는 열 개인데 하나가 이제 무정란이고 아홉 개가 생존했네요.
네. 오, 이건 다 새끼가 돼 나오네.
오, 우와! 우와, 엄청 빨라. 오, 우와!
오, 이건 다 새끼가 돼 나오네.
우와, 엄청 빨라. 와, 이거 엄청 많이 자라는데요, 얘네들은?
예.
확실히 성장할수록 이제 생존율이 많이 떨어지네요.
예, 그쵸. 이제 어미 입속이 한정적이니까 그 안에서 많이 생존할 수 없으니까 중간에 좀 알이 뭐 도태되거나 그래서 결국에 남아있는 마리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어,
요거는 다른 트로페우스인데 이건, 요거는 리낭구입니다.
네. 오, 보인다. 우와! 어두운 색에서 밝은 색깔이 나오니까 선명하게 보이네. 하, 얘네들도 지금 꼬리가 많이 자란 상태예요.
예.
어, 그 알 개수가 좀 많아요, 얘는, 그죠?
예, 좀 약간 더 있는 것 같아요, 얘네가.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몇 개 정도 나오죠?
트로페우스 같은 경우 많이 터시는 분들은 한 이삼십 개 정도 나오신다고 하는데 저는 한 열다섯 개에서 한 스무 개 정도가 많이 나오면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아하. 와, 여러분들 이 난황을 달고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헤엄치는 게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자, 여기 이제 난황이 다 소비되면 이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오르나, 오르나 티피니스, 오르나까지 외웠다.
오르나티피니스. 예. 네.
<laughs>
오르나티피니스가 좀 순하고 사-, 산란도 좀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얘들이 개수가 좀 될 것 같은데.
어. 우와, 오!
어디 새끼 나오네.
우와, 엄청 많어. 우와, 오!
어디 새끼 나오네.
우와, 엄청 많어.
예, 다 나왔습니다. 이제
와, 거의 한 삼십 마리 될 것 같은데요?
삼십 마리, 한 오십 마리 넘을 것 같은데.
오십 마리, 우와. 와, 진짜 작다. 얘네들은 거의 이제 구피 새끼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네.
예, 그 정도 크기 됐어요.
제 손가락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엄청 작죠? 이게 이제 얼마나 성장하면 성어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알을 털었는데 이게 다시 내년 오늘이 되기 전에 이게 초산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자, 이렇게 보시면 종류별로 그리고 사이즈별로 이제 발달 상태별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쪽에는 굉장히 조그만 사이즈의 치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여기는 이제 알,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눈이랑 꼬리 같은 게 좀 나온 게 보이시죠? 자, 요게 치어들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성장하면 자, 이렇게 치어들이 됩니다. 자, 여기 담겨있는 이 통 자체가 이제 텀블러라고 하는 부화기인데, 여기에 이제 에어를 주입해가지고 이제 에어가 들어가면서 이 알들이 돌아갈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부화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aeration을 연결해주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동을 시키면 알이나 이런 어린 개체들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는데, 요게 이제 산소가 고-, 충분히 공급되도록 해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난황이 없어지면 바로 이제 본 어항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네, 난황이 다 소비되면 그때 이제 치어 통에 넣고, 이제 치어통에서 brine shrimp를 주면서 집중적으로 좀 어느 정도 키우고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성장하면 그때 이제 치어 수조에 이제 방류합니다.
네. 음. 와, 이쪽에 원래 어항이 있었던 자리인데 지금 파충류가 생겼네요?
예, 기존에 다섯 자 두 개가 있었는데 제가 요즘에 또 crested gecko에 <laughs> 빠져가지고, 네,
<laughs> 아니, 지금 탕어도 이렇게 어항 이백 개나 넘게 하고 계신데 파충류에까지 이렇게 빠지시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래서 파충류에 빠져가지고 요즘 아, 잠도 못 자는 것 같고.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 예전에 이 안쪽에 무슨 어항 큰 걸 또 준비하고 계셨었는데 혹시 완성이 됐나요?
예, 예, 지금 다 완성이 됐습니다.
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와, 여기 거의 쇼룸인데요?
예, 예.
어, 이게 몇 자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덟 자예요.
여덟 자.
예, 수조가 이천사백에, 예, 폭이 천이백, 높이가 팔백이에요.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죠?
예, 이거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와, 손재주도 엄청나십니다. 이거 어떻게 만드시지? 아, 이게 보통은 이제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집에다가 이렇게 거실이나 이런 데 딱 해놓는 게 굉장히 로망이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근데 집에서는 <laughs> 대부분 반대를 하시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터지면은 이제 난리 나니까요.
어, 그렇죠. 아, 그래서 이런 물방에서 꿈을 실현하고 계십니다.
예.
아, 흔히 성덕이라고 하죠. <laughs> 성공한 덕후.
<laughs> 예.
<laughs> 아, 대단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트칼님이 운영하시는 아트아쿠아에 와서 탕어들의 마우스 브리딩 세계를 한번 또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 또 개인 분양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카페나 아니면 블로그를 통해서 좀 개인 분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탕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아트아쿠아에서 요 탕어 입양도 가능하니까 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아트칼님께서 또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자, 아트칼 채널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진짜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예, 감사합니다.